마음을 그리는 화공. 아름다운 산세와 맑은 물이 흐르는 마을에 이현이라는 젊은 화공이 살았습니다. 그는 그림 솜씨가 뛰어나기로 소문났지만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다른 화공들이 눈에 보이는 풍경이나 사람의 모습을 그대로 그리는 데 반해 이현은 그림 속에 마음의 풍경을 담아내는 능력이 있었지요. 기쁨에 가득 찬 사람을 그리면 그림 속 인물의 얼굴에서 환한 빛이 뿜어져 나왔고, 슬픔에 잠긴 사람을 그리면 그림 속 배경에 먹구름이 드리웠습니다. 그러나 그의 그림은 다른 화공들에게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그려야지. 마음속 허상을 어찌 그리는가? 라며 비웃었지요. 이현은 붓을 잡을 때마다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웃 마을에 살던 부잣집 노인이 이현을 찾아왔습니다. 노인은 평생을 돈만 쫓아 인색하게 살았고 그의 얼굴은 늘 근심과 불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노인은 이현에게 자신의 초상화를 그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내 초상화를 가장 훌륭하게 그리는 화공에게 큰 상금을 내리겠네. 이현은 고민 끝에 노인의 초상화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노인은 자신의 풍요로운 재물과 화려한 옷을 강조해달라고 했지만 이현의 붓은 노인의 마음을 따라 움직였습니다. 그림 속 노인은 값비싼 옷을 입고 있었지만 그 눈빛은 공허했고 주위에는 차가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림을 본 노인은 크게 분노했습니다. 이게 내 모습이냐? 내 초상화에 어찌 이리 음침한 기운이 감도는가? 노인은 상금을 주기는커녕 이현의 화첩을 찢어버리고 그를 모욕하며 쫓아냈습니다. 이현은 마음을 몰라주는 세상에 절망했고 결국 붓을 꺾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현이 붓을 꺾고 방황하던 어느 겨울날 마을에 소문이 하나 퍼졌습니다. 임금님의 하나뿐인 딸 혜민공주가 알 수 없는 병에 걸려 사경을 헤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어의들이 아무리 애를 써도 공주의 병은 차도가 없었고 임금은 전국 방방곡곡에 이름난 의원과 무당 그리고 화공을 불러들였습니다. 임금은 공주의 마음속을 그림으로 그려 그 병의 원인을 찾을 화공을 찾고 있었습니다. 이현은 이 소문을 듣고 미련 없이 궁궐로 향했습니다. 그는 꺾었던 붓을 다시 들고 마지막 희망을 품었습니다. 궁궐에 도착한 이현은 수많은 화공들 사이에서 초라한 행색으로 서 있었습니다. 다른 화공들은 임금에게 잘 보이기 위해 화려한 비단에 꽃과 새를 그렸지만 이현은 잠자코 공주가 있는 방으로 향했습니다. 병으로 쇠약해진 공주는 창백한 얼굴로 누워 있었습니다. 이현은 붓을 들고 공주의 마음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붓이 움직일 때마다 공주의 마음속 풍경이 화폭에 펼쳐졌습니다. 화려한 궁궐의 모습 대신 그림에는 작은 새 한 마리가 좁은 새장에 갇혀 슬피 울고 있었습니다. 새장 주위에는 차가운 철창이 빽빽하게 그려져 있었고 멀리 보이는 푸른 하늘은 닿을 수 없을 만큼 멀어 보였습니다. 이 그림을 본 임금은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공주의 마음이 이리도 외롭고 쓸쓸했단 말인가? 이현은 그림을 보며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공주마마께서는 몸이 아픈 것이 아니라 마음의 병을 앓고 계십니다. 겉으로는 화려한 궁궐에 갇혀 있지만 자유를 갈망하는 새처럼 답답함을 느끼시는 듯합니다. 임금은 그동안 공주를 너무 엄격하게 키웠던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임금은 공주에게 자유로운 외출을 허락하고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었습니다. 공주의 마음속 새장은 서서히 사라졌고 그녀의 얼굴에는 다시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공주는 마침내 병에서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공주의 병을 고친 이현의 명성은 온 나라에 퍼졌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그의 그림을 보기 위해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왔습니다. 이현은 더 이상 외모를 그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기쁨, 슬픔, 희망, 그리고 절망을 화폭에 담아냈습니다. 이현은 자신을 모욕했던 노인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노인은 이현을 쫓아낸 이후 재산을 모두 잃고 가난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노인은 이현을 보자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내가 그때 자네의 그림을 보고 얼마나 분노했는지 모른다네. 하지만 이제야 깨달았네. 그 그림은 바로 내 마음속의 공허함을 나타냈다는 것을. 나는 평생 재물을 쌓았지만 내 마음은 늘 가난했었네. 이현은 말없이 붓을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노인의 초상화를 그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노인이 평생 가꾸어온 정원을 그렸습니다. 그림 속 정원은 비록 황폐하고 잎이 다 떨어진 나무만 있었지만 그 가지 끝에 조그맣게 돋아나는 새싹을 그려 넣었습니다. 그림을 본 노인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림 속 새싹은 희망을 의미했습니다. 재산을 모두 잃었지만 마음속에는 아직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희망이 남아있다는 것을 깨달았던 겁니다. 이현은 이제 진정한 화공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는 더 이상 붓으로 겉모습을 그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절망 속에 희망을 피워내는 마음의 치유사가 되었습니다. 그의 그림은 단순한 예술 작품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깊은 위로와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이현의 명성이 궁궐과 마을을 넘어 사방으로 퍼져나가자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어떤 이는 병든 아내의 마음을 알아달라며, 어떤 이는 죽은 자식의 그리움을 그림으로 남겨달라며 이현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현은 처음에는 모두의 부탁을 들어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림을 그릴 때마다 그는 다른 사람의 슬픔과 고통을 온몸으로 느껴야 했습니다. 밤마다 그는 그 마음의 무게에 짓눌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그려 위로해주지만 정작 내 마음은 점점 지쳐가는구나. 어느 날 이현은 마음의 고통을 달래기 위해 깊은 산중의 작은 절을 찾았습니다. 그곳에는 백발이 성성한 노승이 있었는데 이현의 얼굴을 보자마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대는 붓으로 남의 마음을 짊어지고 있구나. 그러나 붓은 남의 짐을 짊어지는 도구가 아니네. 그저 비추어 주는 거울일 뿐이지. 이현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스님, 저는 그림을 통해 사람들을 위로하지만 제 마음은 점점 무겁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노승은 미소 지으며 작은 연못을 가리켰습니다. 연못은 맑지만 흙이 일면 흐려지지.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가라앉아 다시 맑아지네. 그대도 그저 마음의 흐름을 바라보고 붓을 움직이면 될 것이네. 그 말은 이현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이후 이현은 그림을 통해 남의 마음을 짊어지는 대신 단지 그 마음을 비추어주는 역할을 하기로 했습니다. 겨울이 깊어지던 어느 날, 이현은 장터에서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두 눈을 잃은 악사였습니다. 악사는 거문고를 타며 애절한 곡조를 흘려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잠시 발걸음을 멈추었지만 곧 흩어졌습니다. 이현은 발길을 떼지 못하고 노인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어찌 그리 슬픈 곡을 연주하십니까?
악사는 고개를 들어 화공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내 곡은 내 마음을 그린 것이지. 보이지 않지만 내 안에는 끝없는 어둠이 있네. 그 말에 이현은 붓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악사의 노래를 화폭에 옮겼습니다. 그림 속에는 끝없이 펼쳐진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이 흐르고 있었고, 그 빛이 거문고의 현을 따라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림을 본 악사는 눈물을 흘리며 손끝으로 그림을 더듬었습니다. 내가 느낀 절망 속에서도 이렇게 작은 빛이 있었다니. 나는 이제 다시 노래를 부를 수 있겠네. 그날 이후 악사의 노래는 더 이상 슬픔만을 담지 않았습니다. 희망의 선율이 함께 울려 퍼졌고, 사람들은 그의 노래에서 위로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이들이 이현의 그림을 환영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권세 있는 몇몇 관리들은 그의 그림이 불편했습니다. 그의 그림은 사람들의 마음속 진실을 드러냈고, 그 진실은 때때로 권력자들의 탐욕과 위선을 폭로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날 지방의 한 수령이 이현을 불러 그림을 그리게 했습니다. 내 초상을 그려라. 내가 백성들에게 얼마나 자애로운지 그림으로 보여주어야 하겠다. 하지만 이현의 붓은 거짓을 그리지 못했습니다. 그림 속의 수령은 탐욕스러운 눈빛을 하고 있었고, 그의 뒤에는 울고 있는 백성들의 모습이 희미하게 그려졌습니다. 그 그림을 본 수령은 노발대발했습니다. 이놈이 감히 나를 모욕하였구나. 이현은 곧 감옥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이현의 소식은 궁궐에까지 전해졌습니다. 혜민공주는 과거 자신의 병을 고쳐준 은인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임금에게 간청했습니다. 아버님, 이현 화공은 진실을 그렸을 뿐입니다. 거짓이 아닌 진실을 드러낸 것이 어찌 죄가 될 수 있겠습니까? 임금은 곰곰이 생각한 끝에 이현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탐욕스러운 수령을 파직시켰습니다. 이현은 자유를 되찾았지만 그 경험은 그에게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내 그림은 때로는 사람을 살리지만 때로는 나를 위험에 빠뜨리는구나. 그러나 진실을 그리지 않는다면 나는 더 이상 화공이 아니리라. 그 뒤로 이현은 더 많은 이들을 만났습니다. 전쟁에서 돌아와 악몽에 시달리는 병사, 자식을 잃고 눈물로 밤을 지새우는 어머니, 사랑을 이루지 못해 방황하는 젊은이. 그들의 마음은 모두 달랐지만 이현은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화폭에 담았습니다. 그의 그림은 단순한 예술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의 거울이자 치유의 약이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이현도 나이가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그의 그림을 찾았지만 그는 마지막으로 하나의 큰 그림을 남기고자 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 나그네, 아이들, 노인, 병자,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그렸습니다. 그림 속에는 기쁨과 슬픔, 희망과 절망이 함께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는 푸른 하늘로 날아오르는 작은 새가 있었습니다. 그 새는 이현 자신의 마음이자 모든 사람의 마음이었습니다. 이현의 그림은 단순한 붓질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어루만진 발자취였습니다. 그는 더 이상 특이한 화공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비추는 진정한 화공, 그리고 세상의 희망을 그린 위대한 치유자로 기억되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